사무용 삼성 슬림 피씨의 놀라운 가성비, i5 프로세서, 팔 기가바이트 램, SSD 조합으로 윈도우 텐을 완벽하게 구동합니다. 오 위입니다. 삼성 슬림 데스크탑으로 사무실과 가정에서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보세요. 윈도우 텐, 이십사 인치 모니터 포함, i5 프로세서와 넉넉한 저장 공간, 그리고 빠른 GT520 그래픽카드로 부드러운 작업이 가능합니다. 놀라운 사십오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사 위입니다. 컴존시스템 정품 윈도우 일레븐 삼성 컴퓨터 본체 4K 지원의 최강 조합, 구 세대 i5, i7 프로세서로 사무 작업이 더욱 쾌적해집니다. 넉넉한 일 테라바이트 저장 공간과 삼십이 기가바이트 메모리, 무선 키보드 마우스까지 지금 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삼 위입니다. 삼성 데스크탑으로 완벽한 업무 환경을 만들어보세요. 인텔 i5, 윈도우 일레븐, 한컴 오피스까지 갖춘 가성비 최고의 사무용 피씨입니다. 팔 기가바이트 메모리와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으로 쾌적하게 작업하고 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이 위입니다. 가성비 최고 RIT 이천이십삼 사무용 컴퓨터로 업무 효율을 높여보세요. 인텔 십이 세대 프로세서와 윈도우 일레븐 Pro의 조합으로 부드럽고 쾌적한 사용 경험을 선사합니다. 지금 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일 위입니다. 업무, 학습, 가정에서 쾌적하게 삼성 슬림 컴퓨터가 놀라운 할인으로 윈도우 텐, 빠른 SSD, 넉넉한 저장 공간까지 갖춘 실속형 컴퓨터를